반갑습니다. 트러블드림컨설턴트 대표 토정 박재훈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어, 구미 햇살보이네 돼지 불고기집 상호에 관해서 어, 꿈에 본 그 광경을 보고 상호를 지었는데 여러분들에게 많은 의문점이 있을 줄 압니다. 그 질문을 받고 꿈풀이 기법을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질문하십시오.
예, 선생님.
예.
산꼭대기에 돼지가 올라가는 것하고 햇살 보이네가 무슨 관- 연관이 있나요?
예. 자, 산 꼭대기에 돼지가 올라가면 어디까지 올라가겠어요? 꼭대기까지 올라갔죠?
네.
예,
산이 높지 않습니까?
예,
네.
높이 올라가면 바다가 보입니까? 안 보입니까?
예.
보이죠.
보이죠?
바다를 해라 안 그래요? 바다 해자.
네.
예, 예,
해양 할 때 바다 해자 있죠?
네.
예,
바다에는 아침 해가 둥둥 떠 올라옵니까?
네.
예,
꼭대기 올라가서 바다를 봤으니까 해가 올라오는 거 보죠?
네.
예.
그 해, 돼지 해, 바다 해, 전부 다 해, 해, 해 아닙니까?
아, 예.
네.
아, 예, 예,
세 개가 해가 됩니까?
네.
예,
해는 하다는 거죠.
네.
예,
해는 하다에서 나왔습니다. 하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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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뭐 일하는 게 있죠? 그래, 하나님 하죠? 하는 행위자이죠. 어, 천지 만물을 만드니까 하나님 맞잖아요.
예,
하나님, 하는 님입니다. 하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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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행위를 하는 님. 알겠죠?
예,
자, 그러면은 그것이 태양과 돼지와, 돼지는 음력 시월에 했어요, 안 했어요?
예, 예, 예,
시월에 났,
음력 시월에 애 낳았습니까, 안 낳았습니까? 열 달 만에.
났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행위를 했기 때문에 아가 나오는 거 아니에요.
아, 예,
맞아요?
예,
예,
그러니까 우리가 그 집같이 할 때 돼지 시자가 들어가요.
예.
예,
그러니까 돼지가 꼭대기 올라가니 바다가 보이고 바다에는 해가 떠오니까 해, 해, 해지요.
네.
예,
그러니까 해가 보였으니까 햇살 보이는 거고, 그 다음 돼지고기입니까? 아닙니까?
네.
예,
돼지 살고기를 해야 해요.
예.
그러니까 돼지 살이니까 햇살 아닙니까?
아, 그러네요.
이해돼요?
예, 예.
네.
기가 막힌 이름 아니에요?
기가 막힌 풀입니다.
그리고 이름 자체도 상호도 좀 기분 좋게 안 보여요?
예, 예, 그러네요.
네.
자, 그 다음에 또 질문하세요.
예,
예, 선생님, 그런데요.
예.
왜 숯불로 하라고 했나요?
산에는 뭐가 있습니까?
산에요?
나무 없어요?
나무 있죠.
나무가 있죠.
예,
그죠?
어, 예, 예.
네.
어, 돼지고기 하는데 우리 불고기 묵었을 때 구워 먹는 거 있고, 그 다음에 찜해 먹는 거 여러 가지 많죠?
예.
예,
그러니까 뭡니까? 그 불고기로 하면은 맛이 좋아요, 안 좋아요?
예,
왜 불고기를 하느냐면은 햇살은 불입니까? 뭡니까?
예,
불이죠.
네.
불이니까 산에 나무 있으니까 나무를 갖고 구워 먹으니까 불고기 안 돼요?
음,
자동으로?
아,
아, 그렇게 풀이하는구나.
불고기가 벌겋지 않습니까?
예,
네.
해, 햇살이 벌겋지 않아요?
그런, 예.
예.
석쇠 불고기지요.
어, 그럼
음.
아,
있잖아요. 녹그릇은 어떻게 풀이해 주시나요?
녹그릇요?
예.
그럼 여기 햇살은 뜨거워요, 안 뜨거워요? 나중에.
예.
뜨겁죠?
뜨겁죠?
녹그릇 뜨거워요, 안 뜨거워요?
예.
뜨겁죠?
녹그릇 생긴 모습이 눈, 눈알 안 같아요?
네.
예,
예.
예?
예.
눈은 보입니까, 안 보입니까?
보이죠?
해가 떠와야 모든 만물이 보입니까, 안 보입니까?
예.
그죠?
아, 예, 예.
네.
그 집에 와서 녹그릇에 밥을 해 먹으면 다른 집에 녹그릇 밥 안 주죠?
음, 예.
예.
대접받는 느낌 안 들어요?
네.
맞아요.
그리고 겨울에 손 같은 거 따뜻하고 안 좋아요?
아,
그러니까 한마디로 같이
예.
품이 있겠다.
전, 전부 불이죠?
예, 예.
예.
그러니까 햇볕도 불이요. 그 다음에 돼지가 불고기를 하니까 좋고,
예, 예,
예.
또 불고기 중에 석쇠 쪽으로 들어가니 더 좋고,
예,
예.
또 그 다음에 녹그릇 하니까 눈알 같죠?
예.
예.
그 뚜껑 열면 눈알 열리는 거 안 같아요?
네.
그러니까
오,
아,
햇살이 보여야 천지 만물이 보이니까 눈 안 같아요?
아, 기막힌 소리네요.
예,
기막히죠?
예.
예.
근데 이것을 어떤 대구의 스님이 한 분이 이 햇살 보이는 게 누가 지었냐 하더래요.
예.
그래서 토정 선생이 지었다니까
음.
음,
굉장히 기가 막히게 지었다고
예.
음. 예,
예.
그 집에. 그런데 손님이 벅적거리게 들어온답니다. 왜?
예, 예.
이름이 참 기분 좋대요.
예.
음.
맞아요. 진짜 그, 어, 예.
햇살을 했는, 아, 돼지가 햇살 맞지? 이렇게 하더랍니다.
예.
진짜 그렇네요.
음.
가보고 싶네요. 진짜 그렇게 막 먹고 싶고 아주 지적으로 식당이 품위 있는 분만 오시겠네.
예.
예, 예. 지금은 하는지 안 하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예.
예.
그 아주 오래전 이야기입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잘 들었어요.
자, 그러면은 이것으로서 또 마치고 다음 시간에 또 재밌는, 어, 사연이 있는, 어, 꿈을 이야기해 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